이렇게 축복교회, 축복 아버지 시온성교회 저들이 아버지 모여서 사랑 안에서 마음껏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간도 많은 수고와 많은 눈물과 기도를 통하여 박영화 목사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이렇게 또한 아버지 저희들을 동서남북에서 불러주셔서 마음껏 기뻐할 때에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복을 쏟아부어 주실 걸 믿습니다.
아멘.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아버지 머리에 안수하여 주시고 각 가정의 축복이 넘쳐나서 와봐라 와봐라 소문이 나서 영등포 이 지역 사이에 아름답게 소문이 잘나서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속히 이 아버지 축복기원도 아버지 2, 3층으로 올라갈수록 축복하실 걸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욱더 박영화 목사님 축복하시고 아버지 주님 닮은 모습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서 아버지 쓰실 때 존귀한 그릇으로 써주실 걸 믿습니다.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감사. 오늘도 이제 강사님 불러주셨으니 아버지 하늘문 열어주시고 그 말씀이 저들의 마음판에 박히도록 아멘 아멘 화답하여서 귀한 시간 되게 하실 걸 믿습니다. 이렇게 수고하고 애쓰는 분들을 주께서 다 기억하신 걸 믿사오니 돌아가는 저희들 걸음이 기뻐 뛰므롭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함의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